하이롱 20g입니다. 오늘은 요걸로 다꾸를 해볼 겁니다. 요 고래 그림이 이렇게 뭔가 별자리 마냥 반짝반짝. 우와! 왕 예뻐. 어우, 불편해. 저 다음번에는 60으로 갈아탈 거예요. 양장 너무 불편해. 견출지. Livework의 컬러 팔레트 스티커. <laughs> 뭔가 망한 것 같은데? 괜찮아요. 망하면 영상 이거 안 올린대. 모르는 척 입 싹 닫아야지. 여기에다가 이제 다이소 컨페티. 원형 스티커. 숫자 스티커를 붙여줄게요.
알파벳 붙이기 전에 일단 요거를 한번 써볼게요. 귀찮아서 안 자를라 했는데 이번에도 그냥 테두리 잘라야겠다. 일단은 글을 한번 써서 올게요. 글을 다 써서 왔습니다. 펜은 Juice up 0.3으로 하고 남색으로 했어요. 좀 더 꾸며줘봅시다. 애매한데. 그냥 요 정도로 일단 끝내볼게요. 오늘은 이렇게 다이소 고래 스티커랑 또 견출지, 도형 이것저것으로 다꾸를 해봤고요. 깔끔한 느낌이 없어가지고 아쉬운데 그냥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음번에 더 잘하는 걸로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